네, 저는 지금 엔젤리너스 커피숍에 와 있습니다. 자, 가시죠.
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요. 네. 짜잔. 티백이랑 우유 거품이 있군. 자, 짠! 마셔볼게. 밀크티를 마셔보았는데요. 이게 뭐라 설명하지?
개맛없어.
<laughs> 이게 홍차에 우유랑 같이 우유 거품이랑 넣은 거거든요. 맛이 오묘하군요.
개맛없어.
실론티에 우유를 넣은 느낌. 부 메뉴 메이플 피칸 파이를 같이 먹어볼까요? 잘라주시오. <laughs> 예! 예! 분노의 칼질. <laughs> 종이까지 써는 거 아니죠? 분노의 칼질. 빵을 결대로 잘라야지. 아, 결대로 안 잘라서 빵 사주는 거 아니야? 으아!
그래서 3등분.
오케이.
이건 좀 이따 먹어.
자. 안녕. 밀크티 끝.